짜잔! 칸막이가 없죠. 그릇에 칸막이. 이게 짬짜면이거든요. 여기는 짜장면, 여기는 국물, 그쵸?
볶음 짬뽕이지.
자, 새싹보리로 해서 그런지 더 먹음직스러워. 짬뽕 맛도 있는데 그 매콤한 짜장하고요, 진짜 맛이 잘 어울려요. 이 맛은 먹어보지 않으면 모릅니다. 진짜 맛있어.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근데 중요한 거는 고창은 짬짜면이 다 이렇게 나와. 이 집만 그런 게 아니라.
맞아요. 근데 다른 데서는요, 짬짜면이 이렇게 나오지 않거든요. 고창에서만.
음.
여기 임실시장이요. 순댓국 다음으로 다슬기 수제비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다슬기 수제비 먹으러 왔어요. 여기 다슬기 수제비 잘한대요.
아, 이거 좋은 말 써 있네.
오, 근데 다슬기가 정말 많아.
적어도 그냥 뚫어서 야, 그리고 거주장 있는데 거는 거주장은 무리여 그것도 거주장이 몇 평인데 옆에 남는 것도 이거 한
정말 안 먹어봤는데도 다슬기의 그 진한 맛이 막 느껴지는 것 같아.
다슬기가 간에 좋잖아.
7, 80평, 한 100여 평 돼.
우리 게츠 요즘 약 많이 먹고 그러니까는 이 간 관리도 좀 해야 될 것 같아.
더가 220평.
시원해. 그리고 다슬기 향이 진짜 진하다.
걸어만 지면 되지. 아니요,
정말 진하다.
아이고, 엄청나다.
와, 국물이 좋다.
일이. 어떻게 다 헤쳐나가냐고. 저 휴게소, 뭐, 어쨌든 파나부터 파나부터는 가서 이제 한 700km 되지.
너무 좋다.
아이고, 그걸 어떻게 다 하신대.
그 내가 혼자 해내잖아.
이거 어떻게 그렇게 해요? 하루
그런 게 골병 든다는 게.
국물도 진하고 이 면피도 얇고
그놈으로 때우니까 자기가 알아서.
음.
근데
움직이니까.
아우, 딱 내 취향.
이제 몸이 힘들어서 근데 안전하게.
진짜 맛있어. 정말 맛있어요. 아, 살 것 같아.
딸이 이제 진짜 딸인지 모르고 했는데 나
사장님 색깔이 녹색인 건 왜 그래요?
다슬기를 갈았어요.
예. 아.
갈아서 국물로.
어쩐지
아까 저 핫도그에다가.
어저께 아들딸이 와서
아.
진짜 진하다. <laughs> 기본적으로 반찬을 잘하시네.
겨울에 아니 이제 내년부터 이제 안 팔.
그 다슬기는 업체에서 이렇게 넣어주나요?
아니요.
그럼요.
잡아요. 잡은 거를.
누가 잡아요?
잡는 사람이 있어요.
아.
그래서 사서 해놨다가 손으로
국산이구나.
어디서 잡지?
까서 바늘로 까서
여기는?
섬진강에서도 잡고 구례에서도 잡고.
섬진강에서.
근데 섬진강 줄기잖아요, 구례가.
예, 예, 임시. 예.
그래서 예, 그래서 그냥
예.
바늘로 까서 이렇게 넣어주는
다 이 언니가 다 까줬어요.
아, 여기 까시는 분이에요?
예, 같이 까줘.
바늘로
같이 까줘.
아, 이분이 까시는 분.
하나하나 다 까신 거예요?
그요.
<laughs>
<laughs> 그러면 식당을 같이 운영하세요?
나 어찌다 한 번씩 와서 놀러 오면 까주고.
아, 놀러 오시는 분이고.
예, 학도다 찾아서 갈아서 이렇게 찌는 거 맛있어. 학도다 갈어.
그럼 시장에서 뭐 장사하세요?
저요?
예.
나는 놀아요.
놀아요. 이렇게 다 까요.
예. 오!
일일이 이렇게 다 까.
손으로 까.
야, 이걸 손으로 다
바늘로.
예.
이게 갈아버리면 다 깨져버리잖아.
여기 이 어머니가 이거 다 이렇게 깐단 말이에요?
예, 같이 까줘요.
아니야.
그러면 수당을 좀 주셔야겠구만.
아, 놀러 왔으니까.
아, <laughs> 술 한잔 먹으면 돼.
아, 술 한 잔. 와.
뭐 돈을 받아.
<laughs> 아.
이게 짜장 갈아서 이렇게 찌는
아, 원래는 이거고,
예. 예, 이건데 이걸
이게 어디서.
이거를 이렇게 갈아가지고.
갈아 아까 갈은 거예요.
와, 줄이 진짜 깁니다.
저는 조금 칼칼했으면 좋겠다. 이것도 넣고. 제일 해장국집. <clears throat> 저처럼 조미료 싫어하고 닝닝한 맛 싫어하시는 분들 저 적극 추천입니다. 진짜 사골 제대로 끓였어요. 진짜 맛있어요. 눈물 나게 행복해. 진짜 맛있어. 딱 하고 싶어. 진짜 사골의 그 구수한 맛과 향과 사골을 오래 끓였을 때 사골 뼈 안에서 나오는 그 흐물흐물한 거 있잖아요. 고소한 거. 그게 막 씹혀요.
제가 솔직히 진짜 맛있지 않고서는 제가 생각하는 맛의 기준에 맛있단 말을 안 하는데요. 원샷. 그리고 정말 맛있어요. 이게 5,000원. 정말 제일 해장국집 강추.
별 5개 만점에 몇 개?
6개. 김밥에 간을 너무 잘하셔.
사장님 평일날도 하세요?
예?
평일날도 해요?
예.
어. 시장 장날도 하시고 평일날도 하시고.
장날만 해갖고는 안 되죠.
이걸 먹어보니까, 김밥을 먹어보니까 국수도 잘하실 것 같아갖고 국수 하나 더.
사장님 얼마나 하셨어요 여기서?
이 자리에서는 5년째고요.
아,
이 동네에서는 15년째 돼요.
15년째.
와,
네, 오래됐다.
수국 행사 때는 여기 줄 서서 먹어야 된대요, 이제. 근데 제가 딱 먹어보니까 진짜 김밥이 쉬울 것 같죠? 안 그래요. 김밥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콩국수 맛있어요.
콩국수?
직접 씹어서 해요, 우리.
어,
콩을요.
팥도.
핫도.
우와, 대박. 그렇구나.
수국이 제철이 6월 중순쯤 되나요?
중순에서 한 20일 정도 돼야 피더라고요.
그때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오고, 여기도 줄 서서 먹어야 되고.
차 댈 데가 없어요. 여기 번호표 해야 돼요. <laughs>
수국철에 저기 장날 한번 다시 와야겠네.
아, 그러면 그때는 번호표로 하세요? 여기?
아니, 우리 아들이 여기서 이제 하는데 대기해가지고 하더라고.
<laughs>
맛집이었어요. 역시 여기가 맛집이었어.
응? 오, 양이 <laughs> 세 사람 먹어도 되겠다.
원래 이렇게 많이 주시나요? 아, 그래요?
원래 1인분이 이래요?
껍데기 하면 넘쳐요.
아, 그래요?
그래요?
안 남았는데
사장님 인심이.
와, 깜짝
지금
<laughs>
놀랐어요.
봉투가 좀 아니요, 그건 뭐 마음대로 하시는데 거기서 이제 하던 대로 하던데 그 봉투가 좀 작은 거 말고 신문지 봉투라든가 기름 봉투라든가 뜯지 아시죠?
어, 어,
면이 쫄깃해. 국물은 시원하고.
맛보소.
어?
어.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맛보면 이거 먹으러 와야 돼.
감사합니다.
6월 달에 먹으러 와야겠네.
진짜로.
그러니까.
저는 칭찬드릴 게, 제가 팥을 잘 안 먹는 이유가 팥의 그 애린맛, 쓴맛 때문에 잘 안 먹는데 없어요.
예. 고마워요.
정말 이거 잘 우리신 것 같아요. 이거 잘 그 버린 그.
중국산 그런 게 또 애린 맛이 많이 나요.
아, 팥이 또 그게 있구나.
예.
겨울에는 팥죽 많이 나오고요.
겨울에는 팥죽.
예.
예.
여름에는 콩국수거든요.
콩국수. 그게 시그니처 메뉴구나.
콩국수 이제 열무국수. 열무도 직접 심어서 이제 이렇게 하는데
콩국수. 농사는 아저씨가 하시고.
우리 아저씨가 농사는 하고요. <laughs>
우리 집에는 손님들 욕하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 이때까지.
감성돔하고 저거는 도다리인가요?
예. 담배 도다리입니다.
담배 도다리? 담배?
담배쟁이라고 많이 합니다.
고성 상설시장이죠, 지금 여기?
음.
공서 상설시장 안에 들어와서 조금 괜찮은 횟집에 들어왔습니다. 와, 조개 국물 정말 시원하다.
거북선 나왔네. 이 거북선 이게 뭐라고?
그죠? 버섯장인데요.
버섯장? 음.
이거가 회를
음.
이걸 먹을게요. 회를 이 장에 찍어서 먹으래요. 요렇게 찍어서 드시라고. 응? 이게 버섯장이 그냥 버섯장이 아니고 고추냉이 버섯장이에요. 뚜껑이 열렸다가 닫혔어. 너무 매워. 와, 이건 많이 하면 안 되겠구만. 와사비 버섯장. 오, 몰랐어. 오. 와. 여기다 이거를 넣어서. 이게 신의 한 수네.
버섯장.
와사비 버섯장.
와사비 버섯장. 이거는 오만둥이 장 조림, 장조림. 장아찌지, 장아찌 오만둥이. 그 다음에 꼼장어 수육.
회가 진짜 쫄깃하다. 회가 달다.
음.
얘 이름이 거북손인데 왜 거북손이냐면 거북이 손 모양 같다 해갖고 거북손이래요. 먹는 방법, 얘를 자릅니다. 물이 튀어요. 조심해야 돼요. 자, 짠. 그냥 먹을게요.
아이고, 세상에 세상에 이런다.
뭐 독특한 맛은 없는데요. 그냥 쫄깃해요. 그리고 짭조름하니.
보통은 초장을 찍어서 먹지.
그렇죠. 살이 많네 생각보다. 쫄깃해. 식감이 진짜 쫄깃하네. 갓 삶았을 때는 달고 맛있을 것 같아요. 보성시장은 오일장도 크지만 상설시장도 정말 큰 것 같아요.